아니요.
15분이면 기다릴 만함?
이 게임은 매칭이 안 잡히는 이유가 뭐냐면은 망해서 안 잡히는 게 아니라 흥해서 안 잡히는 거야. 사람이 많을수록 매칭이 안 잡혀요.
방 개수가 정해져 있대.
응.
크리스마스 모텔.
그래서 그런 느낌.
확인.
어, 어. 내가 딱 네.
치카님 왜 웃었어요?
아니 지금 아니 저 처음에 <laughs> 뭐 생각 못했다가 아니 생각해버렸어 막판에.
핫하네.
아니 옛날부터 그런 이야기가 많았거든요. 타르코프에 비유할 때.
아.
숙박 예약했는데 아직 앞에 대실 안 끝나가지고 못 들어가는 거야.
너불이 좀 빨리 들여보내주지.
뭐시?
<laughs>
뭐?
아마 근데 너가 더 급하지 않아?
어? 아니 너가 들어가면 로테이션이 빠르니까.
<laughs>
뭐?
너무 근데 아무래도 소음 신고가 들어오지 근데.
재밌네 아주. 혹시 뭐 소리 지르면서
아,
너불이 방금 봤잖아요. 원수. 냅두면은 물밥이 차오르.
예? 아, 남봉 씨.
<laughs> 예?
<laughs> 아니 그 정도는 아닙니다.
<laughs>
혹시 모르지.
아, 수치심 느껴지네. 고소할게요.
아니 근데 숙직실 기준이면은 남봉님이 더 로테이션 빠른 거 아니에요?
씨.
치카님.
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치카님.
네.
그리워요.
그런다고 이 방에 들어오면 안 되는데.
아니요, 죄송합니다.
근데
저는 숙직실 안 갔지 말입니다.
남봉아, 금방이긴 하던데?
어?
<laughs>
그거는 너한테 달린 걸 수도 있다.
그래, 이런 얘기 할 수도 있지. 한 명은 3000살이고, 다 30, 다 30대인데.
확실히 이게 연륜찬다라는 게 진짜 있는 것 같긴 해.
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무 거리낌이 안 생겨.
그냥 그러려니 함.
그러려니 함.